빠이로 가는 길이 산악지역이라서 신하 아버지한테 차를 빌렸어요. 김기사 왔어? 이거 운전해?
나중에 생지.
응. 아, 수동이네. 운전 잘해.
다 잘해.
요리 못해. <laughs>
그냥 요리 못해.
다 잘해. 내가 맞아.
나 남자 많아.
남자 요리 잘해. 아마존 들려서 초코랑 엄마 손파이처럼 생겨서 하나 골랐어요. 엄마 손파이랑 맛이 100% 일치해. 오, 저 비행기 뭐야?
커피숍.
커피숍. 태국에 비행기 모양 카페 같은 게 되게 많네. 방콕에도 있잖아. 도로가 S자로 계속 왔다 갔다 거리네. 꼬불꼬불. 이게 왼쪽에 스틱이 있어가지고 되게 헷갈리네요. 수동은 오랜만이야. 오, 오,
오케이.
어허허. 산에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인터넷이 끊겼어요. 여기 데이터가 안 터지네. 이거 왜 번호판 없어?
있어.
어디?
공이 반반공.
태국어?
어, 최고 넘버.
왜 저 차 달라?
이거 뭐.
군용? 드리프트!
음.
가자! 오, 오, 재밌어.
음.
오, 여기 자전거 타면 재밌겠다. 오, 김기사 잘해. 오, 저거 태국말 뭐?
다른 차 이렇게 가지 않아.
어,
저로 안 봐.
오, 오, 오. 커브가 심하네. 이 정도 90도 아닌가?
어, 여기 체크인 이래 없어. Welcome to bye. Bye, bye.
바이바이.
Bye, bye.
Bye. Bye mean is go. Go go go. 제2차 세계대전 때 일본군이 영국 식민지였던 미얀마를 침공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다리인데, 전쟁이 끝난 후에 이게 없앴다가 주민들이 강을 배 타고 건너기가 불편해가지고 다시 만들었답니다.
이분은 뭐 코스튬을 했어? 나무다리네요. 생긴 게 꼭 깐차나부리의 콰이칸다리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. 근데 이게 좀 나무가 부실해 보이는데? 밤에 오면 전구에 불 들어올려나? 강 건너편에는 뭐 카페인가 저거? 그네가 있는데? 오늘 날씨 진짜 시원하네. 한쪽 편에는 빠이의 역사에 대해서 적혀 있어요. 와, 물이 좀 빠르긴 하네. 안녕. 원래는 내일 오토바이 타고 올려 했는데 가는 길에 다 있어서 한 번에 빠이 캐년까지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일몰은 못 볼 것 같아요. 5분에서 10분 사이 정도 걸어 올라오면 보이네요. 오, 어이, 발 잘못 디디면 골로 가겠는데? 우와. 미국 그랜드 캐년이랑 또 다른 느낌이네. 오, 무서워. 길이 되게 좁네. 아까 보니까 외국 여자분 넘어져서 피 흘리던데, 통로가 좁아가지고 비라도 오면 되게 위험할 것 같아요. 일로 가볼까? 오늘 사람들도 많이 없고 좋네요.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, 이 지역이. 끝은 어딜까 궁금하네. 일로 가야 되나? 일로 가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. 가보자. 모래가 많아가 미끄럽네.
마스크 벗어야겠다. 왜 이쪽 길로는 아무도 안 오지? 이쪽으로 가면 뭔가 멋있는 게 나올 것 같은데. 아휴, 더워라. 마치 골룸이 된 느낌? 골룸처럼 기어 올라가야 돼. 갈수록 길이 안 보이네요. 여기가 끝인가? 저기가 있긴 한데 온 김에 가보자. 아, 연결되는 것 같다. 아까 전에 미끄러지면서 나무에 끓켰는데 따갑네요. 이래서 위험한 짓은 하면 안 돼. 저길 또 올라가야 돼? 여기 원래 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저처럼 이렇게 다 돌지 말고 그냥 위에 사람들 있는 데만 다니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제 사람들이 보여요. 더 밑에까지 내려왔다가 개고생하시지 마시고 두 갈래 지점으로 나뉘는 그 길로 다시 도착했어요. 여기가 그냥 제일 명당이야. <laughs> 개미굴 같아요. 전체적인 구조가. 무릎 부상 투혼인가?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도 햇빛 안 나서 다행이다.
수영 sunset이야.
빠이에 있는 walking street에 나와 있어요. 비가 와서 닫은 데도 많지만 일단 로띠부터 먹어야겠어. 로띠 아줌마한테 한국인 자주 보이냐니까 한국 사람들은 요새 잘 안 보인다네요. 대부분 서양인들이 많네요. 조용하다. 택시도 운행하네요. 치앙마이까지 2500바트. 기름값이랑 비슷하네. 내일 어디 갈지 안 정했는데 여기 투어 코스 있는 대로 한번 가봐야겠어요. 타투샵이 많네. 바이크 렌트 해주는 데도 많고. 빠이 분위기에 맞지 않게 책 서점도 있네. 갑자기 경찰 오길래 뭐 싸움이라도 났나 싶었더니 이분들 여기서 인증사진 찍고 있네요. 여기가 아시아인가? 유럽인가?